어, 아까 제가 어, 그 질의한 음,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께서 답변하실 때 그 시댁과 친정에 예, 도와주신 것처럼 얘기하셨는데요.
네. 네.
그분들의 그런 재산이나 그리고 수입 정도로 봐서 그분들이 후보자께 도움 받지 않아도 되시기 때문에 그게 납득, 충분히 납득할 수 없는 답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재차 여쭙겠습니다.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셨는지 다시 속 시원하게 좀 답변해 주세요. 간단하게.
글쎄, 저희도 사실은 어, 말씀드리기 송구스럽지만 어, 어떻게 이 그 구체적으로 어디 어떻게 그 쓰고 있는지를 어, 잘 그 유념하지 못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부모님들의 경우에는 어, 그 예, 아무리 그 생활이 아주 뭐 그 어려우신 상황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저와 저희 배우자의 입장에서는 뭐 부모, 당연히 그 부모님들께 이 넉넉하지는 않지만 어, 당연히 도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그 해 왔었고요. 그런, 그런 점에서 어, 저희가 뭐, 어, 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 뭐 이 필수 최저 생활비를 드렸다기보다는 좀 더 이 편안하게 어, 계실 수 있도록 그런 정도의 그 도움을 드렸습니다. 어, 나머지에 대해서는 어, 아까도 그 설명을 드렸던 바와 같이 그, 어, 저도 마찬가지고 또 어, 배우자도 마찬가지고 어, 어느 자리에 가서나 이 동료들이나 후배들에게 늘 어, 이렇게 그, 어, 이 베푸는 어, 그런 그 것이 너무 몸에 계속 배어 있어서 저희가 오랜 동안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 미처 그렇게 이 수입을 어, 아주 잘 저금을 하면서 어, 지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 그 점에 대해서 설명이 계속 그 굉장히 미흡하다고 생각 그 하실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 사실 이게 그 저와 저희 배우자가 이제까지 사회생활을 했었던 또 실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로서는 어, 이렇게 그, 그, 음, 저희가 이 생활을 하고 또 이 사무실을 어, 운영하는 데 있어서 들어간 어, 저희가 됐어야 됐던 어, 제반의 비용들과 아, 그런 어, 점에서 어, 지금의 이런 그 이 과세 대상 그 표준 소득과 그 자산이 그 차이나는 부분을 어, 더 이상 어떻게 자세하게 설명드리기가 상당히 어려운 입장임을 그 위원님께
예. 그런데 이제 <laughs> <laughs> 제가 그 너무 엄청난 돈이기 때문에 국민 정서하고는 진짜 동떨어진 그 생활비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 년에 칠억 오천씩 쓰셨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게 도저히 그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자꾸 집요하게 너무 집요하게 물어봐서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어, 또, 아, 아, 이런 거에 썼구나. 이렇게, 어, 누구든지 납득할 만한 게 생각나면 얘기해 주세요.
네.
어, 시간이 가서 제가 그 정책 질의 하겠습니다. 어, 유엔 결의안 천삼백이십오 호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이거 알고 계시면 이것 우리 여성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도 알고 계십니까?
아, 예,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 아, 안보리 결의안은 그 평화와 여성이 주제입니다. 그리고 세계, 세계 평화에 있어서 여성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죠. 평화 협상 등 분쟁 해결에 여성이 꼭 참여시켜서 여성을 참여시켜서 전시 폭력으로부터 여성을 보호하고 어, 그 보호하라는 실천 요구를 담고 있습니다. 그 어, 국제 관계에 있어서 외교부가 주무부처이긴 하지만 에, 이, 이 결의안은 그 세계, 세계 평화에 있어서 여성의 역할, 전시폭력으로부터 여성의 보호이므로 국가 행동 계획의 수립 과정에서 여성가족부가 주도적으로 참여해야 된다고 봅니다. 후보자의 견해를 묻고 싶습니다.
예, 어, 이 특히 그 분쟁 지역에 있어서 여성을 어떤 전쟁의 전략적인 수단으로 어, 희생시켜 왔었던 점은 어, 정말 근절돼야 마땅하고, 그 점에 있어서 유엔 안보리 일삼이호 호의 그 국가 행동 계획은 어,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마련해야 된다는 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아, 지금 마침 저희가 올해부터 어, 우리나라가 올해부터 내년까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비상임 이사국으로 어, 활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유엔 위민에서도 어, 이 기여금을 내면서 어, 이 분쟁 지역의 여성들을 지원하는 데 특정한 어, 비율의 금원을 쓰도록 저희가 지정해서 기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은 외교부와 함께 여성가족부에서는 그 일삼이호에서 제안하고 있는 바대로 이런 분쟁 지역에서의 여성을 보호하는데, 보호하는 정책을 마련하고 그 정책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여성을 참여시키고 실질적으로 그 피케이오나 그 군인에 대한 그 성폭력 예방 교육 등 강화를 통해서 어, 저희가 어, 이 유엔에서 안보리에서 요구하는 그런 그 이, 어, 제안 내용들은 충실히 지킬 수 있도록 계획을 수립하고 곧 그 위원회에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 분만 더 드리죠.
작년 제가 외, 외교통상부예요, 상임위가. 그래서 작년 국정감사 때 장관에게 이걸 어, 촉구하고 그런 걸 했는데, 에, 또 이제 이번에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서니까 장관이 바뀌시고 하니까, 그런데 아, 이 국가 행, 그 행동 수립 이거를 작성 중이라고 그랬어요, 작년에.
네.
그런데 아직 작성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또 시민사회나 이런 어, 여성단체 그, 이, 구, 여, 아홉 개 여성단체가 이 결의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하고 싶어 해요. 우리가 그러니까 외교부하고 시민사회 단체하고 우리 여가부하고 어, 같이 이, 협력해서 정말 좋은 어, 국가 이 행동 음, 계획을 수립하는 올해 내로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돼요.
네.
우리가 이제 안보리 상임이사가 됐고 또 어, 최초의
예. 네. 네, 명심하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의 이자스민 의원님께서 질의해 주시겠습니다.